와, 되게 많다. 그치?
뭐야, 너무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빠다.
아빠?
배, 배.
아빠도 이거 해. 배, 배? 음, 배.
아빠 해봐. 아빠 해봐.
배 어떻게 할까요? 오, 응.
아니, 뭐가 배 까맣보다 뭐
덤프트럭도 있네. 어, 배 또 있네? 어, 거기도 있네요?
여기도 있네.
네, 여기도 있어요.
까맣고
어, 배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하면 가라앉아요. 우와, 음, 음. 우와.
그거 찾았다.
큰 거 찾았어요? 헉, 아빠도 여기 큰 거 있는데. 우와.
못 섞어서
아니야, 이거 더 하고 해야지.
아니 아니.
<laughs> 더 하고 초콜릿 먹어야지. 초콜릿 먹을 거야? 그럼 초콜릿 먹고 더 열심히 놀까? 그럴까요? 알았어요. 가자.
아이고.
아이고. 네, 조심하세요. 어, 잠깐만, 윤성아. 귀에, 귀에 나무가, 나무가 있어요. 나무가. 됐다. 어, 그 나무가 있어요?
저요?
어, 네, 저기다 넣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빠가 넣을게요. 자, 됐다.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오. 여긴 뭐예요? 윤성이 집이에요? 윤성이 집이에요? 윤성이 집이에요?
아빠 문 닫아.
문 닫아? 네, 문 닫을게요. 어, 잠깐만. 문 닫아주세요. 네. 어? 윤성이 뭐예요? 어, <laughs> 아야, 아야해. 아야.
먹고.
아, 문을 부셨어.
아하. 에이?
에이.
이게 뭐지?
어, 또, 또 있어요. 저기다 넣, 던져주세요. 그렇지, 잘했어요.
또 있네.
또 있네. 오, 조심, 조심. 우와, 우와, 우와. 아이고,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파트 던지는 거야? 윤성아, 어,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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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괴력을. 우와. 조심. 아니야, 그거 잡지 말고 옆에 손잡이. 그렇지. 우와. 어, 멈췄네. 아빠가 밀어줄게요. 우와, 아, 조심, 조심, 조심. 윤성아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여기 잡아봐요. 잡아봐요. 아빠 밀어줄게.
무서워.
무서워? 안 무서워. 아빠가. 안 무서워요.
아빠가
아이고. 아.
우와. 안녕. 내려갔다. 우와, 거꾸로 왔네. <laughs> 거꾸로 왔어. 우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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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, 그렇게 타면 안 돼. 에. 엉덩이로 타는 거예요. 엉덩이로 타는 거예요. 우와. 엉덩이로 타는 거예요. 알았죠? 아니야. 오호. 유성아 손 아파 그러나. 우와, 잘했어요.